반갑습니다. 비도 많이 오고 날도 덥고 아주 최악의 날씨라고 할 수 있죠. 요새 날씨가. 내일 핫딜이 나올라나? 왠지 내일 딱 방송 끝남과 동시에 아니면 방송 도중에 핫딜이 출시될 수도. 근데 핫딜을 많이들 예측을 하시겠지만은 뭔가 진짜 게임사가 돈을 벌기 위한 목적으로 다시 내놓을 것 같진 않거든요. 뭔가 좀 사료를 뿌리는 그런 형식의 이벤트가 될 것 같은데 제 추측엔 그게 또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. 어느 방식으로 핫딜을 또 진행할지. 아우, 이 비지엠만 들어도 이제 머리가 어지러울 것 같네. <laughs> 생각해보면 일리아칸보다도 더 지겹도록 돈 게 이거 아니야? 뭐야, 쟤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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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냐? <laughs> 뭐야, 몹이 공중에서 제, 공중제비 도는데?
뭐야, 쟤 뭐야, 뭐야, 뭐야.
저런 스킬이 다 있어? <laughs> 저거 뭐하는 스킬임 저거? <laughs> 개웃기네 저거. <laughs> 오 뭐야, 오 야. 아 뭐야. 어 보라, 나 살았다 살았다. 어 다행이다. 아니 저거 뭐야, 나 왜 맞았지? 너무 가까이 있었나 보다 저 피자에.
오, 뭐야, 오, 야.
<laughs> 나 진짜 저 패턴이 제일 이해 안 돼. 왜 갑자기 뜬금없이 저렇게 쑥 하고 이동을 하는 걸까? 왜 넣은 걸까 저 패턴은? 티엔 돌 때마다 항상 의문이야. 아니 진짜 묵은본 backstep보다 저게 더 열받는다니까요? 죽어라. 아니 진짜 아우 저 회피기동 진짜. 진짜 아니 진짜 티엔은 진짜. 아니 솔직히 삼, 사관은 이 정도까지 짜증나진 않아. 일, 이관이 문제야. 일, 이관. 그나마 이제 하얀겔은 이게 스펙이 높으니까 빨리 끝나서 다행인데 이게 노멀은 진짜 이게 땅랩이 많으니까 안 끝나거든요 이게. 하루 종일 패야 돼 아주. 야 빨리 가자.
좆까.
그냥 대충 와. 아 각성돌, 아 각성돌. 너 각성기 안 써도 되잖아. 그냥 가. 기믹이나 해. 어차피 딜은 내가 다 하는데. <laughs> 아니 죽어. 아니 그렇다. 아니 그렇다고 죽으라는 소리는 아니었는데.
저 결정체에서 뭔가가 느껴져.
<laughs> 아 진짜 어이가 없네. <laughs> 내, <laughs> 내가 사과하마. <laughs> 딜하지 말라 했다고 죽어버리네. 오케이. 아, 이 정도면 그래도 빨리 잡았다. 날개 나오긴 하나?
좋다.
나올 리가 없죠. 아니, 날개 진짜 이거는 날개, 날개 천장 만들어야 돼 진짜. 나 같은 사람은 이거 썩종할 때까지 못 먹어 이거. 이게 진짜 날개가 이, 이 천장에 생겨야 되지 않을까. 돌 두 개만 깎아볼까요? 태운 스무 개가 있으니까. 아, 진짜 이거. <laughs> 나는, 나는 진짜 운이 없나봐. 아니, 이게 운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이게 역으로 따지면 이게 지금, 어, 삼십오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가 붙은 거 아니야? 아, 진짜 레전드네 이거는. 와, 지금 네 번 연속 실패야 그럼? 오케이, 스택 빨리지 말고.
좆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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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까.
와, 진짜 레 <laughs> 와, 레전드네? 아, 이거 진짜 레전드네. <laughs> 아니, 이게 진짜 확률이 좀 이상해 이게. 이게 좀 이상해. 어. 삼. 이게 다 붙어야 되는, 이거 다 붙어야 되는 거잖아. 아, 이건 안 될 돌이다 이건. 어. 이건 안 된다. 안 될 돌이요. 어. 아, 이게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첫 발이 이렇게 터지면 안 돼. 와, 진짜 레전드네.
좆까, 좆까, 좆까.
야, 안 된다. 오늘 철수, 철수. 오늘은 철수. 어, 오늘은 철수다. 이러면 안 돼, 이게. 어. 이러면은 그냥 절대 안 된다. 이게 정배가 어느 정도 좀 붙어줘야 이게 깎을 만한 거지. 이렇게 정배 다 터지는 날에는 깎으면 안 됩니다. 이게 진짜 이게 눈 돌아가서 갑자기 한 번에 빠바박 달리는 게 그게 위험한 거라니까, 진짜 그게. 그게, 그게 진짜 위험한 거야. 아, 맞아. 그리고 어, 어, 오랜만에 피드백 컨텐츠를 진행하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영 인기가 없네. <laughs> 이게 게임 하시는 분들이 좀 줄어들어서 그런가? 이게 사실 그동안 좀 문의가 많았거든요. 이거 피드백 컨텐츠 또 하냐고? 근데 이제 딱 하익 슈보익 시즌 겹쳤으니까 되도록이면 좀 실전 위주로 봐드리려고 해서 이제 그거에 대한 방법을 생각해보다가, 아, 그냥 차라리 영상을 이제 업로드를 해놓으면은 내가 그걸 보면서 분석을 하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랜만에 좀 진행하려고 했는데, 이번에는 인기가 영 없네요. 저번에 겨울 때는 진짜 그때 몇 명이었지? 그 그냥 한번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, 수요조사 느낌으로 한번 글 썼다가 갑자기 댓글 엄청 달려가지고 이거 아 그냥 바로 하면 되겠다 해가지고 한 건데 이번에는 영. 실전 영상을 올리는 게 좀 부담스러운가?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이게 받을 수가 없어서 레벨이 문제인가? 아 근데 레벨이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그래서 또 애매하네. 이번에 이렇게 또 사람 안 모이면은 그냥 또 당분간은 잠정 중단인데 피드백은. 이게 사실 방송 생방송 때 허수아비 짧게 보면서 바로 피드백 진행하고 그런 건 사실 한계가 좀 있습니다. 좀 돌려보면서 어 이게 어느 구간에서 왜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했는지 이런 거를 좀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좀 보고 약간 분석을 하고 그런 시간이 있어야 좀 원활한 이 분석이 가능한데, 라이브 때 이제 허수아비 짧게 치는 거 가지고는 판단이 잘 안 되거든요. 그리고 제가 순식간에 휙휙 지나가는 거를 또 캐치하기가 또 힘들기도 하고, 그래서 이번에는 되도록 실전 딜 위주로 보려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이번에는 신청이 없네요. 수요, 수요 조사를 먼저 했었어야 됐나? 근데 사실 그걸 모르겠어. 레벨이 문제, 레벨을 일오사공으로 해서 문제인 건지 아니면 영상 올리는 게 좀 부담스러운 건지 둘 중에 하나일 것 같긴 한데, <laughs> 아니면은 진짜로 그냥 이번 시즌엔 진짜 로스트아크 그냥 유저 풀 자체가 좀 줄었던 거, 줄었다던가 그런 거일 수도 있고, 하여간 좀 상황을 좀 지켜보고 이번에 사람이 영 안 모인다 싶으면은 다음에 진행해야죠. 뭐 별 수 없는 거죠. 뭐 하여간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게 이제 그건데, 아르카나 강의 영상 차기 편인데 이게 오히려 만들다 보니까 뭔 내용을 넣어야 될까 그게 항상 고민인데 이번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진짜 특히 이게 실전, 실전에서 어떻게 약간 딜을 잘할 수 있을까 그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, 근데 그거에 대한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일단은 이론을 알아야 되고, 근데 또 그런 이론을 설명하려다 보니까 그 설명이 또 너무 장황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 포커스가 좀 애매해져. 근데 확실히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제가 아르카나 뉴비였던 시절은 솔직히 되게 옛날이니까 뉴비들이 어느 부분을 좀 불편해할까 그거를 좀 알아야 되는데 그거를 알 길이 없어. 이게 이미 고일 대로 고인 사람 입장에서 그거를 설명을 하려다 보니까 이게 만약에 실전에서 뭐 어떻게 어 뭐 어느 부분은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어 설명을 한다 해도 그게 얼마나 와닿을 수 있을지 그런 것까지 고려를 근데 애초에 불가능한가? 하여간 그래서 제작의 진척이 좀 느려지고 있습니다.